We'll be ready with the new, more affordable models available for everyone in Q4. And the goal with those products was not to negatively impact revenue or gross margin, but just to make a car that everyone loves and wants at a more affordable price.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선두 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 강한 혁신 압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일론 머스크가 모델 2에 대해 오래도록 침묵하고 있는 상황은 이 차를 더 큰 추측의 중심으로 만들었어. 몇 년 동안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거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더 싸고 더 효율적이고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질 국민 전기차에 대한 루머만 퍼지고 있었지. 이 불투명함은 단순히 미루거나 숨기는 게 아니라 기대치를 조절하고 경쟁 우위를 지키며 생산 기술이 아직 다듬어지는 동안 공급망에 불필요한 압력을 주지 않기 위한 조용한 커뮤니케이션 전략에 가까워. 더 놀라운 건 그렇게 말을 아끼면서도 테슬라는 기가 텍사스, 네바다, 베를린, 상하이에서 대규모 준비 작업을 조용히 진행해 왔다는 거야. 여러 생산 라인이 재구성되고 새로운 장비가 설치되고 시험 생산 구역이 확장되면서 모델 2 프로젝트가 사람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게 드러났지. 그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소문으로 돌고 있는 15.990달러라는 가격이야. 사실 이건 전기차 생산비 구조 자체를 깨버릴 수준인데 만약 현실이 된다면 전기차 저가 시장을 완전히 다시 정의하게 될 거야. 그런데 테슬라는 그걸 인정하지도 부정하지도 않아. 이 의도적인 침묵은 시장의 기대를 유지하면서도 경쟁사들에게 지금 개발이 어느 단계인지 절대 보여주지 않으려는 일종의 부드러운 압박 전략이라는 거지. 이 말도 안 되는 가격 뒤에는 테슬라가 여러 해 동안 조용히 개발해온 생산구조 재편 전략이 있는데 그걸 2024년 9월에 특허로 냈어. 전략의 핵심은 Unboxed Assembly Architecture라는 비전통적 조립 방식이야. 이 방식은 기존처럼 순서대로 조립하는 게 아니라 차량의 각 부분을 병렬로 만들 수 있게 해줘. 덕분에 전체 공정을 거의 49% 줄일 수 있고 300에서 400단계였던 조립 과정을 약 160단계 정도로 낮출 수 있어. 그 결과 한 대 생산 시간이 20에서 25시간 정도 걸리던 게 약 10시간 정도로 줄어들고 여러 공장으로 확장할 때도 생산 라인을 다시 디자인할 필요가 거의 없어. 그래서 이번엔 테슬라가 특이하게도 여러 대륙에서 동시에 모델 2를 준비할 수 있게 된 거지. 2024년 10월부터 2025년 1월까지 상하이와 베를린 공장에 새 장비가 계속 들어간 걸 보면 규모가 훨씬 크다는 게 명확해. 기가 텍사스는 새로운 조립 기술의 연구개발 중심이고 상하이는 초기 수출 물량 중심이 될 가능성이 커. 미국 판매용 모델 2를 여러 지역에서 공급하려는 계획도 흥미로운데 예전에는 프리몬트나 텍사스 공장에서 미국용 차량이 나왔지만 모델 2는 유럽산 물량도 미국으로 들어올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물류 부담이 줄고 지역별 가격 정책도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지. 새로운 조립 구조와 함께 테슬라는 in-mold coating이라는 기술도 적용하려고 해. 이건 차체 성형 단계에서 바로 한 겹만 도색하는 방식인데 시간과 비용을 확 줄여줘. 대신 초기의 색상은 세 가지나 네 가지 정도만 가능한데 아마 흰색, 검정색, 은색이 기본일 가능성이 커. 물론 이런 제약을 공개할 리는 없지. 16,000 달러 전기차라는 메시지의 매력을 떨어뜨리니까 가격을 맞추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배터리야. 테슬라는 기존 LFP만으론 부족해서 여기에 망간을 섞은 새로운 배터리를 쓰려 해. CATL이 공급하는 이 배터리는 기존 LFP보다 에너지 밀도가 약 15% 더 높아. 또 cell to pack 구조라서 모듈을 없애고 배터리를 바로 차체 바닥 구조에 통합해버리기 때문에 부품이 약 370개 줄어들어. 덕분에 차량 한 대당 약 1200에서 1800 달러 정도 비용이 절감돼. CATL은 이 배터리를 연간 35기가와트시 규모로 배정해 놨는데 이건 차량 한 대가 약 66kWh를 쓴다고 가정하면 대략 52만 5천 대 정도야. 언론에서 예측한 53에서 60kWh보다 큰데 이건 테슬라가 주행거리 목표를 더 높게 잡고 있다는 뜻이야. 테슬라는 또 기가 텍사스에서 알루미늄 아이온 하이브리드 차세대 배터리도 시험 중인데 에너지 밀도가 310와트시 per 킬로그램까지 올라간대. LFP보다 거의 30% 높아. 이건 모델 2 이후 세대를 위한 준비고 충전도 10에서 80%까지 약 12분 안에 가능하다고 하더라. 이건 2026년 말 양산 목표지만 지금 테스트 중이라는 것 자체가 모델 2를 빨리 구형 취급받는 차로 만들지 않겠다는 의도를 보여주지. 또 큰 비용 절감 요소는 모터야. 테슬라는 완전히 영구자석을 없애고 희토류가 필요 없는 externally excited synchronous reluctance 모터를 쓰려고 해. 이걸로 차량 한 대당 약 400에서 600 달러를 절약할 수 있고 희토류 공급 불안정도 피할 수 있어. 효율은 90에서 95% 정도라서 약간 떨어지지만 모델 2는 가속 성능이 핵심이 아니니까 충분히 감수할 만한 선택이지. 실내도 완전히 효율 중심인데 모델 3에 들어가는 비건 leather 대신 약 40% 더 싼 engineered polymer textile을 써. 촉감이 더 가볍고 부드러움은 덜하지만 관리하기 쉽고 내구성은 좋아. 전자구조도 간소화해서 인포테인먼트나 차량 제어, ADAS 같은 시스템을 각각 따로 보드로 두지 않고 한 판짜리 통합 보드로 만들었어.
이걸로 배선이 60% 줄고 약 300에서 450 공달러 절약되지만 단점도 있어. 모델 3나 모델 Y처럼 깊이 있는 OTA 업데이트가 어렵고 FSD 확장성도 한계가 있어. 모델 2에서 전기 시스템이랑 미니멀한 실내 말고도 눈에 띄는 변화가 또 있는데 그게 바로 열 관리 구조야. 테슬라는 부품 수를 최대한 줄이겠다는 목표로 좀 과감한 방식을 택했어. 배터리, 모터, 실내 난방, 냉방까지 전부 coolant 단 한 개의 순환 회로로 관리하는 방식이야. 이렇게 하면 배관 길이도 짧아지고 무게도 줄고 예전엔 필요하던 여러 중간 부품들도 사라져. 당연히 조립 시간도 확 줄어들고. 근데 이런 비용 최적화 중심의 설계는 잠재적인 약점도 있어. 날씨가 너무 극단적일 때, 특히 온도가 섭씨 40도를 넘어가거나 영하 20도 아래로 떨어지면 coolant 하나로 배터리, 모터, 실내를 동시에 효율적으로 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 특히 cell to pack 구조 배터리는 전통적인 모듈 방식보다 온도 변화에 더 민감해서 실제 사용 환경에서 열 안정성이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크지. 이런 설계 조정은 모델 2가 노리는 시장 방향이랑 딱 맞아. 테슬라는 모델 2를 전 세계 대중을 위한 차라고 말하곤 하지만 실제로는 sub compact급에 가까워서 모델 3보다 더 작아. 유출된 섀시 자료를 보면 길이는 170인치 이하, 너비는 68인치 이하, 휠베이스도 104인치를 넘지 않을 거라고 해. 그러니까 이건 중형 패밀리카의 경쟁자가 아니라 마츠다 3나 혼다 시빅 같은 소형 세단급에 더 가깝다는 얘기지. 테슬라가 이런 부분을 일부러 강조하지 않는 이유는 차가 작다는 인식이 4명 가족 기준으로는 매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야. 실내 공간, 특히 뒷좌석을 보면 그게 더 확실해져. 뒷좌석 legroom이 약 33인치 정도라는데 이건 모델 3의 35.2인치보다 적어. 트렁크도 작아서 약 11점 5 cubic feet, 모델 3의 15 cubic feet보다 꽤 줄어들어. 이런 차이는 모델 2가 사실상 도심 이동 중심 차량이라는 걸 보여주지. 테슬라가 이런 숫자를 발표해서 말한 적이 없는 것도 가격과 기술 철학에 집중시키고 싶지 실내 제약을 먼저 알리고 싶진 않아서야. 충전 성능도 일부러 조절된 부분이 있어. 모델 3는 최대 250kW까지 찍지만 모델 2는 최대 약 170kW 정도로 알려져 있어. 이렇게 되면 10%에서 80%까지 고속 충전할 때 모델 3 대비 8분에서 12분 정도 더 걸릴 수 있어. 일반 사용자한테는 큰 차이가 아니지만 배터리 management system이랑 열 관리 부품 단가를 줄이기 위한 계산된 선택이야. 게다가 테슬라가 앞으로 글로벌로 V사 급속 충전 규격을 확대하려는 상황에서 모델 2에 170kW 제한을 둔 건 저가형과 고급형 라인업을 더 명확하게 구분하려는 의도로 보여. 또 하나의 차별점은 차량 옵션 자체가 거의 없다는 거야. 처음 나올 때 모델 2는 사실상 색상만 고를 수 있을 거라고 해.
아이폰 SE처럼. 이렇게 하면 생산 라인을 표준화할 수 있고 재고 리스크도 줄고 부품 준비 시간도 단축되니까 테슬라 입장에서 엄청 효율적이야. 휠 디자인, 좌석 옵션, 주행 보조 시스템 같은 기본적인 선택지도 초기에 없을 가능성이 높아. 테슬라의 목표는 출시 첫 해에 최대한 생산량을 올리고 라인을 멈추지 않는 거지 많은 옵션을 주는 게 아니야. 배터리 보증 정책도 가격을 낮추기 위한 테슬라의 선택이 보여. 모델2의 보증은 8년 또는 10만 마일, 한국식 거리로는 약 16만 점, 934km, 그리고 용량 70% 보증이야. 모델 3 SR의 12만 마일보다 낮지. 특히 cell to pack 구조는 수리가 훨씬 까다로워. 바닥 쪽에 강한 충격이 들어가면 모듈만 교체하는 게 아니라 배터리 팩 전체를 갈아야 할 수 있어. 그래서 보험료가 같은 가격대의 가솔린차 대비 12%에서 18% 정도 더 높아질 거라는 예상도 있어. 테슬라가 이걸 말하지 않는 건 당연해. 사상 최저가 전기차라는 메시지에 방해되니까. 결국 이런 요소들이 시장에서 재미있는 모순을 만들어. 테슬라는 모델2를 싸고 효율적이고 대중적인 새로운 상징처럼 포장하고 있지만 그 뒤에는 크기, 부품, 편의성, 업그레이드 능력에 대한 여러 타협이 숨어 있어. 이런 제한을 너무 일찍 공개하면 고객들의 기대가 식을 수 있으니 조용히 통제된 정보만 흘리는 게 전략적으로 유리한 거지. 하지만 이런 제한 자체가 실패는 아니야. 오히려 아직 어떤 글로벌 EV 브랜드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한 가격대와 시장을 정면으로 노린 계산된 선택이야. 중국 업체들은 1만 달러에서 15만 달러대 전기차로 성과를 내고 있지만 국제 기준이나 글로벌 충전 인프라 측면에서는 부족한 부분이 많아. 테슬라는 미국식 품질과 중국식 가격 사이의 빈 공간을 채우려는 거야. 소문처럼 15.990달러의 모델2가 나온다면 글로벌 품질을 갖춘 초저가 전기차를 처음으로 만드는 회사가 될 수 있어. 테슬라의 커뮤니케이션 전략 핵심은 중요한 건 숨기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만 보여준다는 절묘한 방식이야. Unboxed assembly, cell to pack, 희토류 없는 모터, 새로운 실내 소재 이런 건 다 강조하지. 반면 크기 제한, 낮은 충전 성능, 높은 보험료, 수리 비용 같은 건 일부러 말하지 않아. 모델2가 이미 수만 대 팔린 뒤에야 자연스럽게 시장이 깨닫게 되는 구조지. 일론 머스크는 시장에서 스토리텔링이 기술 스펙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아. 그와 동시에 테슬라는 장기 확장을 이미 준비 중이야. 기가 텍사스에서 시험 중인 알루미늄 아이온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모델2의 미래 버전뿐 아니라 중급 모델에서도 쓰일 가능성이 커. 에너지 밀도가 높고 충전 시간도 크게 단축되니까 리튬이나 희토류 의존도를 줄이려는 글로벌 흐름과도 맞아. 아직 공개 정보는 많지 않지만 실험 상황만 봐도 테슬라가 시장보다 최소 한 세대 빠른 배터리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 이런 접근은 자동차 회사보다 오히려 테크 기업의 전략에 더 가깝지. 눈에 띄는 건 테슬라가 대중 전기차 시장에서 판을 바꿀 수 있는 한 제품에 힘을 완전히 몰아넣고 있다는 점이야. 근데 테슬라가 말하지 않고 사람들도 잘 눈치 못 보는 부분이 하나 있어. 그게 바로 실제 생산 일정에 대한 전략적 모호함을 테슬라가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야. 기가 텍사스, 베를린, 상하이의 라인들이 2024년 말부터 재구성됐는데도 테슬라는 구체적인 시점을 단 한 번도 확정해주지 않았고 오히려 시장 상황에 따라 생산이 달라진다고 여러 번 말했지. 사실 이건 법적 압박과 투자자들의 기대치를 약하게 만들기 위한 전략이야. 수십만 대급 저가 모델이 등장하면 안전기준, 환경규제, 수입세, 보조금 같은 여러 의무가 한꺼번에 생기거든. 그러니 일정에 관한 정보는 일부러 숨겨두는 게 훨씬 유리해. 뿐만 아니라 내부 사정도 있는 거야. Unboxed assembly나 구조용 배터리가 아직 초기 조정 단계라 설비가 갖춰졌다고 모든 공정이 완전히 완료된 건 아니거든. 테슬라 특유의 build test fix 반복 방식 때문에 일정을 일찍 못 박아두면 리스크가 커져. 전통적인 완성차 업체들은 딜러 네트워크와 공급망 계약 때문에 이런 유연성이 거의 없어. 반면 테슬라는 딜러가 없어서 정보를 거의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지. 제품 이야기를 다시 해보면 모델 2에서 테슬라가 선택한 모든 타협들, 실내 구성, 구조 배터리, 모터 방식, 열 시스템 설계까지 이 전부 가능한 한 낮은 가격이면서도 테슬라다운 느낌은 유지라는 목표로 이어져 있어. 그래서 미래의 테슬라 이미지 고성능, 고기술, 소프트웨어 중심화, 실제 모델 2 작고 싸고 단순하고 업그레이드 제한적 사이에 긴장감이 생기는 거야. 테슬라는 이 두 극단을 한 제품 안에서 조합하려고 하고 이걸 과감하게 하는 회사는 거의 없지. 이 차이가 제일 크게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소프트웨어 확장성과 FSD야. 모델 3나 모델 Y는 여러 해 동안 기능을 확장할 수 있도록 하드웨어가 설계돼 있지만 모델 2는 차량 전체를 하나의 통합 보드로 제어하는 방식이야. 즉 확장성이 훨씬 낮아. 그래서 나중에 더 복잡한 자율주행 기능이 필요해지면 이 보드 수준으로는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이건 테슬라가 노리는 고객층과 잘 맞아. 모델 2 구매자들은 고급 자율주행보다는 가격과 유지비를 더 중시하는 사람들이거든. 테슬라는 또 하나의 난제를 안고 있어. 구조용 배터리는 차체에 붙어 있어서 밑부분을 조금만 세게 충격받아도 차량이 아예 멈출 수 있고 전체 팩을 통으로 갈아야 할 수도 있어. 이건 보험료를 올리고 유지비 리스크도 커지지. 하지만 테슬라는 목표 시장 예산이 제한된 새 차 구매자들 이 초기 구매 가격을 가장 크게 본다는 걸 잘 알고 있어. 사실 기존 컴팩트카 시장에서도 이런 패턴은 흔했지. 보험비는 조금 높아도 차량 가격이 싸면 잘 팔리는 건 똑같으니까. 그리고 15.990달러라는 예상 가격은요, 단순한 마케팅용 숫자가 아니야. 무수히 많은 계산된 단순화 결정들이 모여서 만든 최종값이야. 예를 들어 처음엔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색만 제공하는 것도 복잡한 도장 라인을 만들 필요가 없고 in-mold 코팅 기술로 플라스틱 패널에 바로 색을 입힐 수 있기 때문이야. 건조 시간도 줄고 폐기물도 줄지. 비건 가죽 대신 폴리머 소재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야. 가격은 낮추면서 전체적인 테슬라 디자인 감성은 유지할 수 있으니까. 다만 이런 단순화는 오해를 불러올 수도 있어. 모델 3나 모델 Y 기준으로 모델 2를 평가하면 실망할 가능성이 높지. 그런데 가격과 세그먼트를 기준으로 보면 모델 2는 소형 전기차 시장을 몇 년 동안 압도할 만한 제품이야. 그래서 테슬라는 크기나 옵션 제한 같은 건 말하지 않고 대신 사람들이 가치를 크게 느끼는 요소들, 혁신적인 생산 기술, 배터리 효율, 충전 생태계, 브랜드 파워 이런 것들에만 집중해서 알리고 있어. 서브 컴팩트 시장에 들어간 건 테슬라가 글로벌을 노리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기도 해. 모델 3나 Y는 동남아, 남아시아, 남미 같은 지역에서 크기가 조금 부담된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모델 2는 이 지역들의 도로 환경과 소득 수준에 딱 맞아. 그래서 테슬라는 여러 대륙에서 동시에 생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베를린은 유럽 북아프리카, 상하이는 아시아 태평양, 기가텍사스는 미국 라틴 아메리카 물량을 맡고 각 공장이 공통 플랫폼과 표준화된 부품을 쓰면 가격 경쟁력이 엄청나게 올라가겠지. 이 모든 걸 종합하면 모델 2는 단순한 저가형 테슬라가 아니라 가격 목표를 위해 처음부터 다시 설계된 테슬라라고 봐야 해. 전통적인 완성차 회사들이 하는 것처럼 기능을 빼거나 싼 소재를 쓰는 게 아니라 전체 생산 철학을 재정의하는 방식을 택한 거야. 그래서 모델 2는 일론 머스크가 늘 말하던 비용을 엔지니어링 한다는 철학의 상징 같은 제품이 되었지. 단순히 싸기만 한 게 아니라 그 가격대에서 압도적인 가치를 만드는 그런 차 말이야.